아, 드디어 라운드 간다.
<laughs> 라운드도 하는데 오늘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걸 배우는 시간이 될걸.
그냥 라운드 하는 거 아니야?
야, 싱글로 가는 길이 그렇게 호락호락한지 아니?
네, 안녕하세요. 멀리까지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싱글이 되기 위한 실전 팁 좀 알려주세요.
조금만 서주세요. 조금 가까이 조금만 와주시고.
오, good shot.
조만간 싱글 치시겠는데요?
<laughs> 진짜요?
<laughs> 네,
<laughs> 아, 드디어 라운드 간다. <laughs>
너는 골프장 갈 때 언제가 제일 기분 좋아?
나? 나는 스케줄 잡을 때도 신나고 클럽 점검할 때도 신나고 이렇게 가는 것도 신나고 도착하면 너무 신나고 그렇지. <laughs> 언니?
나? 나는 이렇게 운전해서 골프장 갈 때가 가장 힐링이 되는 것 같아. 특히 이번에 이 차 바꾸고 나서 진짜 운전할 때 기분 좋아.
맞아, 언니. 골프장 가는 길 너무 이쁘지 않아? 아, 여행이 따로 갈 필요가 없다니까. 이게 여행이지.
그럼, 그럼.
클럽도 새로 준비하고 연습도 열심히 하고. 내가 골프장 가기까지 얼마나 기다렸는데.
근데 라운드도 하는데 오늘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걸 배우는 시간이 될걸.
그냥 라운드 하는 거 아니야?
어머, 얘 좀 봐. 야, 싱글로 가는 길이 그렇게 호락호락한지 아니? 언니가 널 위해 다 준비해놨어.
뭐지? 어떤 이벤트를 준비했길래 그럴까?
기대해도 좋을걸.
아, 사진이나 좀 찍을까?
응.
언니 배터리가 없어.
어, 배터리 없어? 아, 연아, 여기다가 놔.
여기?
응.
정말 되네? 와, 진짜 신기하다. 아, 부러워.
좋지. <laughs> 근데 우리 너무 조용히 가는 것 같지 않니?
맞아. 언니가 차 조용하다고 했을 때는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아, 이 차 타보니까 진짜 조용한 것 같아.
그치. 우리 기분도 좋은데 신나는 음악이나 틀어볼까?
볼까?
<laughs>
<laughs>
네, 안녕하세요. 멀리까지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조성민 프로님 아니세요?
네, 조성민 프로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투어 기간에 바쁠 텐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제 친한 동생이 싱글을 목표로 연습 중이거든요. 싱글이 되기 위한 실전 팁 좀 알려주세요.
싱글을 치시기 위한 실전 팁 같은 건 따로 없지만 제가 오늘 코스 내에서 코스 공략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스코어내는 방법, 그 다음에 연습하는 방법 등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님만의 특별한 노하우 좀 많이 알려주세요.
네, 오늘 많이 알려드릴 테니 우선 옷부터 갈아입으시고 코스로 나가보겠습니다.
네.
네.
싱글을 치기 위해서는 모든 샷이 다 중요하지만 그래도 제 생각에는 드라이버 샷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자신감도 생기고 그날 18홀의 라운딩을 즐겁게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티샷 미스로 한 라운드에서 한 5타는 잃는 것 같아요. 시작하는데 티샷이 안 되면 전체적으로 스윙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맞아요. 시작이 반이라고 첫 티샷부터 엉망치면 기분이 꽝이에요.
맞아요. 프로들도 시합 때 첫 홀 티샷을 제일 긴장하면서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두 분 드라이버 치시는 걸 보고 제가 레슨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두 분 구질 한번 확인해 봐야 되니까 두 분 이제 티샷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쳐보는 걸 확인하고 제가 레슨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티샷 한번 해보시겠어요?
저요?
네.
<laughs>
파이팅!
네.
한 200m 나가신다 그랬는데.
아니에요. <laughs>
샷. 한번 와보시겠어요? 지금 전체적인 스윙은 너무 좋으신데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네. 네.
어드레스 하실 때 루틴이나 이런 건 다 좋으신데요.
네.
어드레스가 살짝 먼 감이 약간 있어요. 들어갈 때. 그러니까 살짝 좀 가까이 와주시고, 그다음에 봤을 때 핸드 퍼스트를 너무 많이 안 하셔도 되고 그냥 가운데 넣는다는 느낌.
조금 가까이 채를. 그냥 가운데요?
예. 헤드랑 손이랑 일자로 지금 요즘 드라이버를 이렇게 놔두셔도 되거든요. 근데 너무 핸드 퍼스트가 밖으로 나가 있어요, 지금.
아, 네. 아, 네네.
네. 한번 어드레스만 다시 해보실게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백스윙 top에 올라가실 때 자꾸 힘을 자꾸 빼는 습관이 있으시거든요.
네.
근데 그립에 자꾸 힘을 놓지 마시고 끝까지 잡은 상태에서 내가 채를 휘두른다는 느낌을 한번 가져보고 해보세요.
맞아요.
어드레스 하시고 좀 가까이 오시고 실제로 하실 때, 그쵸?
네.
잡아주시고, 그쵸? 그러면은 원래보다 비거리가 좀 더 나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괜찮나요?
힘이 더 충분히 실리기 때문에.
아, 그래요?
네. Good shot.
나이스.
훨씬 아까보다 지금 타치감도 좋았고, 아까는 자꾸 앞쪽에 맞는 게 있었는데 어드레스를 좀 가까이
오! 오!
네.
오니까 타구 가운데 맞은 것 같아요, 지금.
거리도 진짜 많이 나오고.
네.
감사합니다.
어드레스가 살짝 먼 감이 약간 있어요. 너무 핸드 퍼스트가 밖으로 나가 있어요. Good shot. 그 다음에 이제 유한 씨 한번 해보시겠어요?
떨린다. <laughs>
자신 있게 한번 쳐보세요. Good shot.
Good shot.
조만간 싱글 치시겠는데요? <laughs> 네, 치시기 위해서 제가 조금 더 봐드릴게요.
진짜요? <laughs> 네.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두 분 다 같이 배우시는지 모르겠는데 어드레스가 두 분 다 좀 먼 편이 있으세요, 지금.
아, 네.
어드레스 한번 먼저 해보세요. 네, 어드레스를 조금만 더, 지금 체중이 전체적으로 너무 뒤에 있으니까 체중이 뒤쪽으로 넘어지려고 하는 습관이 있거든요.
네, 네, 네.
그게 아니고 약간 앞쪽에 발등을 눌린다는 생각을 하시고, 네, 어드레스.
아,
조금만 어깨를 너무 올리지 마시고, 여기 어깨 힘 빼주시고, 네, 그대로. 좋아요. 조금만 서주세요, 조금만. 그쵸? 가까이 조금만 와주시고.
이렇게 좀 서서 내리고.
네, 네. 그렇죠. 지금도 체중이 중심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뒤로 많이 누워 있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힘이 실리지 못하고 자꾸 이렇게 뒤로 누워버리는 거예요.
아, 이렇게 되는 거.
네. 그러니까 전체적인 중심을 약간 앞쪽에, 좀 무릎을 펴보세요.
네. 누르고.
네. 그래서 앞쪽에 이 발등을 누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앞쪽에 있다는 느낌.
아, 예. 네, 네.
이렇게 바꾸시면 좀 생각보다 앞쪽으로 느껴지실 거예요. 네, 그래도 약간 앞에 있다는 느낌을 자꾸 가져주세요. 이렇게.
아, 이렇게.
네.
좀 쏠리는 듯한 앞으로.
네. 전혀 안 쏠려 있으니까 그러고 휘둘러 주세요.
네.
힘차게. 그쵸?
아까보다 훨씬 좋아. 편안해 보여.
<laughs> 잘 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치면?
싱글까지는 아직은 힘들고요. <laughs> 80대까지는 들어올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니요, 열심히 연습해서 싱글 칠 거예요.
<laughs> 네, 싱글 제가 꼭 만들어 드릴게요.
네.
또 체중 살짝 앞쪽에 느낌을 가져주세요.
이렇게.
그쵸?
네, 이 정도.
네. 그쵸?
Good shot.
체중이 중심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뒤로 많이 누워 있거든요. 약간 앞쪽에 좀 무릎을 펴보세요. 네. 그래서 앞쪽에 이 발등을 누른다는 느낌으로. 그쵸?
Good shot.
감이 타고 가면 어떠셨어요? 지금 이렇게 레슨 받고 한번 쳐보셨는데.
아니, 확실히 조금 가까이 서서 앞에다 무게중심을 눌러놓으니까 제가 항상 이렇게 휘청휘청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게 좀 많이
네네네.
맞아.
잡힌 것 같아요.
훨씬 안정적으로 보여.
그렇죠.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중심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체중을 어떻게 놓느냐에 따라도 많이 좋아질 수가 있어요. 방향성도 좋아지고 거리도 늘 수가 있을 거예요. 조만간에 보면은 싱글 곧 가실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진짜요?
와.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세컨 샷을 한번 쳐보러 가볼까요?
네.
가보죠. <laughs>
A를 써봐야지.
못 쳤어.
Nice shot.
Nice in. 치는 거 봐야 믿죠. <laughs>
오, good shot.
걱정입니다. 오른손을 이렇게 자꾸 내가 써준다. 오른.
볼 잃어버렸어.
이거 레슨 해주셔서 그래요. <laughs>